안녕하세요. 최유튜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중국의 해양 진출을 저지해야 하는 호주가 잠수함 등 해군력을 빠르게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위협을 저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고성능 전투함을 늘리기 위해 대한민국에게 협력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협의를 추진하려는 이유는 레드백 장갑차를 도입하면서 상당한 수준의 기술 이전과 공장 건설, 그리고 현지 방산업체들까지 대규모로 참가시켜주면서 호주에서 약한 방위산업 인프라 구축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호주에서 약한 고리인 조선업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오커스 연합체를 미국과 영국과 함께 꾸리면서 핵 잠수함 십여 척을 한꺼번에 도입하는 전력 증강 사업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라도 대형 전투함까지 대규모로 도입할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건조 능력이 쇠퇴로 인해 호주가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어 가장 적합한 국가로 대한민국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호주는 보스탈사라는 대형 조선업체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한민국보다 먼저 미 군함 시장에 진출해 미 해군의 대형 전투함을 건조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보스탈사는 미 해군의 삽질로 유명한 엘씨에스 연안호위함을 개발한 회사로 우주선을 연상케 하는 삼동선 디자인으로 유명하며 대형 전투함이지만 사십 노트 이상의 고속항진이 가능하고 임무에 따라 모듈을 교체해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최첨단 설계를 적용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상을 현실로 구현하는 것이 어렵다는 문제에 봉착되면서 사업이 폐기되었습니다. 어쨌든 미 해군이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전투함을 만들 수 있는 핵심 조선 방산업체를 호주가 보유하고 있어 천구백팔십 년대 스웨덴에서 도입한 잠수함 사업에서 삽질로 조선업이 폭망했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독일에서 개발된 안작급 전투함을 면허 생산하는 등 그동안에도 해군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국가가 호주입니다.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오커스 동맹을 주도하고 있는 호주와 협력한다면 동북아에서 든든한 협력 국가로 호주와 동맹을 강화할 수 있으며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과 협력하는 다양한 첨단 무기 개발 사업에도 대한민국이 참가할 수 있어 미래 군사력을 구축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단순히 한 분야에서만 협력이 끝나지는 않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호주는 이미 일본에게 오커스 동맹에 참여를 타진하고 있을 정도로 자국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국가들에게만 먼저 손을 내밀고 있어 정치 외교적으로 양국의 협력 강화는 한반도에서 위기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중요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 해군의 위협을 대비하기 위해서 호주 정부가 최근에 추진하고 있는 신형 호위함 세척 건조 사업에 대한민국의 관심을 요청하면서 참가가 확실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최근 조선업계에 따르면 호주 부총리 겸 국방장관은 앞으로 십조 원 이상을 해군력 강화를 위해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신형 호위함 열한 척을 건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유무인 겸용 신형 전투함 여섯 척도 추가할 것이라며 이러한 전력 증강 계획을 통해 호주 해군이 현재 운영하고 있는 열한 척의 대형 전투함을 스물여섯 척으로 크게 늘릴 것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호주 해군이 보유한 대형 전투함은 칠천 톤급 규모의 이지스 구축함인 호바트급 세 척과 삼천육백 톤급 규모의 안작급 호위함 여덟 척이 전부인 상황입니다. 그 외 수백 톤급의 경미정 수십 척을 운영하고 있으며 낡은 잠수함 네 척을 운영 중으로 오커스 동맹을 맺으면서 열한 척의 잠수함을 도입하면 낡은 재래식 잠수함을 퇴역시킬 수 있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십 년 이상은 더 운용해야 할 것으로 보여 천구백팔십 년대에 도입한 낡은 잠수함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한국은 호주군이 전력 유지를 위해 공백 기간 동안 필요한 대형 잠수함을 임대해 줄 수 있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호주 정부가 추진한 해군력 증강 사업은 열한 척 중에 세 척을 우선적으로 조달할 계획으로 호주 내 조선 건조 능력이 떨어져 해외 조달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스페인과 독일, 일본에 이어서 마지막에 대한민국을 포함시키면서 한국에게 정식적으로 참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는 최근에 이 같은 전력 강화 계획을 한국에 어필하고 있으며 콕 집어서 현대중공업을 초청해 자세한 내용을 브리핑한 것으로 알려져 생각보다 빠르게 사업을 추진할 의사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가 그동안 추진했던 무기 도입 사업들은 모두 수년 동안 사업을 검토한 후에 정권이 바뀌면 중간에 지연되기를 반복하면서 사업 속도가 늦었던 상황이었지만 이번에는 단단히 작정하고 빠른 사업 추진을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 한국의 방산업체들도 전쟁 위협으로 해군력을 강화하려는 동유럽 국가들과 캐나다에 이어서 호주가 추진하는 전력 증강 사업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호주가 이전과 달리 빠르게 사업 추진을 결정한 배경에는 작년 말 대북 제재와 관련해 작전을 펼치던 호주 해군 잠수부들에게 중국 군함이 소나를 가동시키면서 큰 부상을 입힌 사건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중국 군함이 인근에 대기하다 호주 해군 잠수부를 향해 소나 출력을 높여 작전을 방해하자 소나 공격이라며 호주가 맹비난하면서 잠수함뿐 아니라 전투함 전력 강화를 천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동남아 해상뿐 아니라 호주와 파푸아 뉴기니까지 내려와 작전을 펼치고 있으며 빠르게 도입하고 있는 항공모함 세 척을 포함 일만 톤급에 넘어가는 해군 전투함을 공격적으로 투입시키면서 호주 해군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필리핀도 장거리 해상작전이 가능한 대형 전투함 도입을 늘리려고 준비 중이며 한국을 통해 도입한 삼천 톤급의 호위함보다 더 큰 배수량을 가진 중형급 전투함 세 척을 우선적으로 도입하려는 상황입니다. 중국 해군은 일만 톤급 이상의 대형 전투함 여러 척을 동시에 취역시키고 있으며 오천 톤급 이상의 전투함도 십여 척을 매년 동시에 취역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자체 개발한 항공모함도 대량 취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항공모함에 미군이 자랑하는 전기 사출 장치를 독자 개발해 장착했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미국을 뒤쫓고 있습니다. 총 일곱 척 이상의 항공모함과 스텔스 함재기도 개발해 빠른 시간 내에 전투 배치를 추진하고 있어 호주로서도 이에 대응할 필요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중국 해군은 이미 삼천 톤급 이상의 대형 전투함 수량에서 사백 척이 넘어 미 해군이 보유한 삼백오십여 척을 뛰어넘었으며 오커스 동맹을 구성한 영국과 미국, 호주는 합동해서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서 공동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주가 추진한 전투함 도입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해외 협력이 필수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호주는 독일에서 호위함 도입을 추진하면서 이미 상당한 사업 지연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강성 조선소 노조로 인해서 사업이 시작되면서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비싸지는 것이 보통으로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선진적인 방식의 조선기술 도입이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독일, 스페인, 일본, 대한민국 등을 유력한 국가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이러한 사업 방식은 캐나다와 비슷한 것으로 대형 잠수함 십여 척과 전투함까지 도입하기 위한 전력 증강 사업을 한국과 일본에서 도입하려는 캐나다도 계속해 조선을 한국에 파견하면서 건함 능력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호주가 스페인, 독일을 협력 국가로 놓고 있지만 유럽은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비하기 위한 전투함 생산량도 맞추지 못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일본이나 대한민국과 협력할 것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이미 호주 잠수함 사업에서 문제점을 노출해 협상이 결렬된 적이 있었을 정도로 전투함의 생산 속도는 빠르지만 생산 단가가 높고 기술 이전을 기대하기가 어려워 최종적으로 선정되기는 어려울 것이란 분석입니다. 그에 비해서 대한민국은 매년 해군에 공급할 대형 전투함을 건조하면서 산업 인프라를 유지하고 있으며 단 일 년 반 만에 팔천 톤급의 이지스 구축함도 뚝딱 만들어낼 수 있어 유럽 국가들보다 두 배 이상의 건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지스 구축함 세 척에 케이디디에스 한국형 이지스함까지 연속적으로 생산할 계획이며 호위함 여러 척과 해외에서 주문받은 전투함도 줄줄이 건조되고 있어 상당한 수준의 조선 인프라와 기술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는 조선업의 특성상 일감이 끊기면 기술 인력들을 유지하기 어려워 한순간에 산업 인프라가 없어질 수 있다는 문제점을 예방하고 있어 서방 세계 국가들 중에서 고성능 전투함을 빠르게 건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로 대한민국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 해군에서도 한국의 건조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호주 정부도 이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자국 조선소를 풀가동해 중국 해군을 견제할 신형함을 지속해 찍어내고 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도입이 시작된 백여 척 이상의 이지스함 중 나이든 전투함을 대체하기에도 벅찬 상황으로 매년 여섯 척 이상의 신규함 등이 도입되어야만 현재의 전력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전투함 숫자를 늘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대외 도입을 추진 중이며 일본과 한국 조선소의 인력을 파견해 건조 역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 해군은 많은 건조 시간이 필요한 전투함의 플랫폼을 한국을 통해 도입하고 핵심 장비를 현지에서 채우는 방식으로 사업을 기획하고 있어 비교적 저렴하게 빠른 건조가 가능한 대한민국의 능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미 해군에 비해서 조선 기술 이전을 원하고 있어 대한민국이 절충교역이 아니었던 레드렛 사업까지 부품 현지화를 추진하면서 신뢰를 얻으면서 대한민국을 통한 조선업 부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과 캐나다에 이어서 호주까지 대한민국의 군함 건조 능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K방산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기갑 장비에 더해서 전투함까지 전 세계를 휩쓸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